라스트 빅딜 함께 하시죠. 오늘 시장 안에서 주목받았던 종목들 확인해보고요. 종가 매수 여부 확인해보겠습니다.
네, 오늘은 이권희 위즈웨이브 대표, 유창희 유스탁 대표와 함께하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종목 이야기 본격적으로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첫 번째 종목은 브랜드엑스 코퍼레이션입니다. 젝스믹스 운영사라고 할 수 있는데요. 역대 최대 분기 실적을 달성했다라고 하죠. 자, 이 종목에 대한 두 분의 의견 들어보겠습니다.
처음부터 엇갈리네요.
처음부터 엇갈렸는데요. 이건희 대표님 의견부터 좀 들어볼게요.
네, 일단 뭐 좋게 보고 있고요. 일단 젝스믹스 재구매율이 워낙 좋고 국내에서 판매량도 좋고요. 일단 2분기 실적도 서프라이즈가 나왔는데 일단 지금 뭐 중국 진출한 거는 이제 매출에 반영도 안 됐고 7월부터 본격적으로 지금 매장 수를 늘리고 있는데 그걸 대행해주는 YY 스포츠라는 회사 자체가 이게 손실을 본인들이 다 보는 구조로 돼 있습니다.
음,
한마디로 이제 브랜드엑스코퍼레이션 같은 경우는 본인들이 물건만 대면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중국 시장 확장 관련돼서는 여전히 약간 우호적으로 되어 있다, 계약 자체가.
음, 음,
그런 부분이랑 지금 대만, 일본 쪽으로도 지금 매출이 계속 지속적으로 늘고 있고요. 2분기에 서프라이즈 나왔는데 그럼 3분기엔 꺾이는 거 아니냐 이런 우려가 있을 수도 있는데 이제 스타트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음,
해외 확장 여전히 좋고 국내에서 재판매율 여전히 높습니다. 그래서 일단 안정적인 소비층을 만들었다는 게 가장 핵심 소비층을 만들었다는 게 중요하고요.
음,
한마디로 단골들이 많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브랜드엑스코퍼레이션 그때 2분기 실적 발표 이후에 급등 이후에 조정을 지금 가격 조정을 잘 받고 있기 때문에 뭐 지금 정도의 조정이면 충분히 한번 다시 들어가 봐도 되지 않겠나 해서 갖고 나왔고요.
음,
뭐 여전히 외국인들 지금 꾸준히 매수하고 있다라는 부분, 기관들도 매수를 꾸준히 들어오고 있어서 앞으로 시간 언제 한번 튀어 올라올지는 좀 모르겠습니다. 예, 그래서 좀 오늘 종가 무렵에는 한번 사보셔도 괜찮을 것 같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음,
2분기 실적 이미 좋았었고 이 해외 매출 성장 기대감 살아있기 때문에 3분기에도 이에 따른 기대감 유효하다라는 부분 말씀 주셨습니다. 자, 유창희 대표님께서는 X 주셨네요.
네, 조금 제가 보기에는 좀 주가의 흐름을 방향을 좀 확인할 필요가 있지 않을까 생각을 좀 하고 있어요.
음,
그러니까 실적에 대한 어떤 기대감이 나와서 강하게 반등, 상승을 했었던 건 맞습니다만은 그다음 연속적인 상승을 보여주지 못했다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조금 저는 좀 보수로 보고 있습니다. 또 하나가 화장품하고 의류하고 좀 다른 점은 화장품은 동시다발적으로 실적이 좋게 나오면서 지난 5월달, 6월달 관련된 기업들이 상승을 쭉 보여줬다라면 사실은 의류주들은 지금 브랜드엑스 코퍼레이션을 제외하고는 딱히 주목받을 만한 기업이 많지가 않거든요.
네.
그런 부분들도 엄밀히 따지면 혼자 지속적으로 오르기에는 조금 부담스럽지 않을까.
음.
업황 자체가 의류주 자체가 못 올라가는 상황에서 개별 기업만 움직이기에는 조금 더 주가의 방향을 좀 확인하실 필요가 있지 않을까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2분기 실적은 상당히 좋게 그러니까 놀랄 정도로 좋게 나왔습니다만은 3분기나 4분기가 좀 연속적인 흐름들이 나올 수 있을지, 또 어떻게 보면 지금 계절적으로 성수기 시즌에 있는 부분들이 좀 있는 거거든요.
음. 음.
그래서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도 3분기까지는 아마 성수기일 겁니다. 하지만 그 이후에 매출이 얼마나 좀 안정세를 띌 수 있을지 여부를 좀 보실 필요가 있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어서 저는 일단 오늘은 좀 X를 좀 표시했습니다.
음. 예. 네, 성장 모멘텀은 확실한 것 같은데, 자, 지금 가격이 조정을 잘 받고 있다라는 의견, 혹은 주가 방향성을 조금 더 확인할 필요가 있다라는 의견이 엇갈렸습니다. 자, 브랜드엑스 코퍼레이션에 대한 얘기 들어봤고요. 자, 이제는 HD 현대중공업에 대해서 의견을 여쭤보겠습니다. 자, 이제 역대급 수주 잭팟이 이어지고 있는데, 그런데 이제 파업도 좀 이제 앞으로 예정이 되어 있는 상황이란 말이죠. 자, HD 현대중공업 두 분의 의견 여쭤보겠습니다. 들어주세요. 자, 두 분 다 동그라미 빠르게 들어주셨습니다. 자, 유창희 대표님 설명해 주실까요?
네. 일단은 오늘 시장이 한 1% 정도 조정이 나오고 있어요. 1시 이후에 조금 빠르게 하락폭을 좀 키워가는 모습이 아닌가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엔화가 다시 한번 좀 강세를 띠고 있고, 뭐 한 원화가 20원 정도 강세를 띠고 있는 건 되게
네.
그러니까요.
오래간만인 것 같아요. 그래서 1330원 초반까지도 지금 밀려있는, 그러니까 원화가 강세를 좀 띠고 있다가 보니까 이런 부분들이 약간 수출주들에 대해서 조금은 부담감을 주고 있지 않나 생각을 좀 하고 있는데요.
예, 예. 음,
시장이 하락폭을 더 키움에도 불구하고 견고하게 버티고 있는 쪽이 지금 금융하고 조선주입니다.
음,
일단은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지난주에 좀 이들 섹터가 좀 지지부진한 모습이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시장이 흔들려도 조금 영향을 좀 덜 받을 수 있다 생각을 좀 하고 있고요. 거기다가 실적에 대한 어떤 기대감들이 계속 꾸준히 반영되고 있는 것이 아닌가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HD현대중공업뿐이 아니라 조선주들은 계속해서 수주 모멘텀이 나오고 있죠. 대규모 수주가 계속되고 있고 그러한 것들이 신조선가를 계속해서 조금씩 높여가고 있는 것이 아닌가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업황 사이클이 계속해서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고 신조선가도 역대 최대치를 올해 최고치를 올해 갱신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평가되고 있다는 부분들, 또 수주라는 게 예전하고 다르게 우리나라에서 이제 도크가 꽉 차고 한 3, 4년치 수주가 꽉 차게 되면 수주를 일부러 안 받는 부분들, 못 받는 부분들이 좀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배라는 게 딱 인도를 제때 해줘야 되는데 도크가 꽉 차게 되면은 인도를 제대로 못 해줄 수 있다 보니까 그 리스크를 안기 싫어서 수주를 공격적으로 안 하는데 요즘에 오히려 더 공격적으로 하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수주가 물밀듯이 들어오는 이유 중에 하나는 전 중국에 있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음. 음. 예.
예전에는 우리나라가 수주를 안 했을 때 그 부분을 중국이 소화해냈는데 막상 중대형 컨테이너선이라든지 중대형 LNG선을 수주해서 건조하려고 하다 보니까 기술력이 안 된다는 게 확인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배를 차라리 조금 늦게 받더라도 그냥 잘 만드는 곳에다가 건조를 하겠다라는 인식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음.
그러면은 제가 봤을 때는 이러한 흐름들은 계속해서 앞으로 어떤 새로운 수주가 더 나올 수밖에 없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고, 또 하나는 실적입니다. 지금까지는 어떻게 보면은 과거에 저가 수주했었던 부분들이 배가 인도가 되고 또 그 배들을 건조하면서 실적이 좋지 못했었다라면 이게 지난 1분기, 작년 하반기서부터 이제 상당 부분 물량이 빠지고 새롭게 건조하는 배들은 높은 가격에, 좋은 가격에 계약을 한 배들이 들어가지기 때문에 이 매출 성장, 이 개선이 한두 분기만에 끝날 가능성은 없다 생각 좀 하고 있어요.
음.
그런 부분들 감안한다라면 주가는 사실은 물론 많이 오른 것 같지만 더 움직일 룸은 있다 생각 좀 하고 있고요.
음.
최근 한 달 정도 좀 횡보세를 좀 보여주고 있다는 부분들도 시장이 안 좋았을 때도 약간의 기간 조정이 나오고 있다는 부분들은 충분히 매력적으로 작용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그 파업은 어떻게 보세요? 파업 우려가 있잖아요.
근데 저는 파업 관련해서는 너무 걱정하실 필요 없다 생각하고 있어요. 예를 대표적으로 우리가 현대차, 기아 보시면 매년 쟁투의 계절이라고 해가지고 과거에 파업을 자주 했었는데 파업했다고 해서 기업의 주가가 폭락하거나 했었던 적은 없습니다.
음.
그래서 파업 자체가 1년, 2년 이렇게 가는 게 아니라
음. 예, 예.
네.
단기적인 부분들을 제조업 일수가 좀 줄어드는 부분들인 것이지, 이러한 것들 자체가 전체 매출이라든지 건조하는데 저는 큰 문제는 없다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파업으로 인해서 주가가 하락한다?
음.
그러면은 저는 오히려 매수 기회로 봐야 되지 않을까 판단하고 있습니다.
네네.
파업이 미치는 영향 제한적일 것이다. 이러한 이익 개선세 당분간 지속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씀 주셨습니다. 자, 반도체 쪽에서 한 종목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수페타시스 2분기 실적 나왔는데요. 시장 컨센을 상회하는 실적이 발표가 됐고요. AI 시장의 성장성 시장에서 계속해서 부각이 되고 있습니다. 이 종목에 대한 두 분의 의견 들어보겠습니다.
또 엇갈렸네요.
이번에도 엇갈렸습니다.
예.
이번에는 이건희 대표님 의견부터 좀 들어볼게요.
예. 일단 뭐 지금 오늘 반도체 빠지는 것들 전반적으로 오늘 갑자기 엔화의 급등 뭐 이런 것들이 이제 반영을 좀 하면서 삼성전자 하이닉스가 낙폭을 더 키우니까 지금 오늘 한 적당한 조정에서 갑자기 깊은 조정으로 좀 바뀌고 있는 것 같은데 일단 분위기는 한 대 세게 맞은 사람은 원래 주먹만 봐도 피하죠.
네.
그래서 지금 엔화가 갑자기 이제 급등하고 니케이가 빠지니까 또 미국의 또 일본의 금리를 더 인상할지도 모른다라는 또 월가의 어떤 전문가인지 모르겠는데 또 그런 말을 떠들어서 지금 또 시장이 또 충격을 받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예.
네, 근데 이런 부분들 때문에 반등이 나오다가 지금 쉬고 있다라고 보고 있고요. 이수페타시스 2분기 실적 가이던스만큼 잘 나왔고 영업이익률도 잘 나왔습니다. 그래서 물론 이제 4공장 관련돼서 이제 추가 capa 증설이 있었기 때문에 3분기엔 더 매출도 늘고 영업이익도 더 늘 걸로 보고 있고요. 성장세는 여전한데 지금 주가는 폭락 이후에 제자리를 다 찾았다. 찾고 나서 지금 하이닉스와 똑같은 흐름을 가고 있죠. 예, 그래서 하이닉스의 흐름과 비슷한 움직임을 계속 보일 걸로 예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뭐 점차 이제 투자 심리가 좀 개선되면 다시 한번 이수페타시스는 전고점을 향해서 갈 거라고 충분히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이수페타시스에 대해서 종가 매수 의견 들어봤습니다. 바로 이어서 유창희 대표님 의견 좀 들어보도록 할 텐데요. X 주셨네요.
네, 아무래도 기술주에 대한 어떤 부담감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저는 뭐 이수페타시스 상당히 좋게 보고 있는 기업 중에 하나지만 일단은 뭐 삼성전자, 하이닉스, 특히 하이닉스의 주가가 강하게 반등하지 못한다라면 이수페타시스도 혼자 가긴 힘들다 생각을 좀 하고 있어요. 결국에는 이제 반도체에 관련돼 가지고는 지금 바라보고 있는 게 엔비디아 하나, 그리고 레거시 반도체 쪽인데 이 레거시 반도체도 결국엔 엔비디아 쪽으로 해서 HBM 수요가 계속해서 증가한다라는 기본 전제 하에서 레거시 반도체의 안정적인 수요, 가격 상승이 나오는 것이지, 갑자기 엔비디아 그 HBM의 수요가 급감하게 된다면 레거시 반도체도 뭐 가격 다시 폭락할 수밖에 없다 생각을 좀 하고 있어요.
네.
왜냐하면 지금 IT 기기 제품의 수요가 급증하고 있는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결국엔 반도체 시장이 좀 안정세를 띄어야 되는데 다행스럽게 엔비디아는 저점 대비해서 한 20% 정도 올라오는 모습입니다. 하지만 사실은 지금 엔비디아 자리도 그렇게 썩 좋다라고 말씀드릴 수는 없어요. 왜 그러냐면은 한번 차트 한번 보신다라면은 어떻게 보면은 약간 쌍봉 혹은 뭐 그 헤드앤숄더 형식의 모양으로 갈 수도 있는 모습이 아닌가 생각을 좀 하고 있어요.
예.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여기서 폭락이 나온다는 뜻은 아니지만 결국에는 이번 달 말일에 28일인가요?
네.
29일에 엔비디아 실적이 결국엔 주가의 방향성을 잡을 수 있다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반도체에 관련된 종목군들은 저점 대비해서 많이 올라왔어요. 적게는 뭐 20%, 많게는 한 30% 정도 반등을 준 상황이기 때문에 여기서 이수페타시스 역시 마찬가지로 지난 8월 5일 저점 대비 40% 정도 올라왔습니다. 오늘 3% 조정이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그러면 여기서는 제가 봤을 땐 반도체 관련해서는 당분간은 한 일주일에서 2주 정도는 약간의 변동성은 있을 수 있다. 상승 하락이 높게 나올 수 있지만 여기서 잘못 들어가게 된다라면 오히려 엇박자를 타면서 손실을 날 수 있기 때문에 반도체는 한 일주일 정도에서 2주 정도는 중립적인 시각이 필요하지 않을까 판단하고 있습니다.
음. 네.
28일 엔비디아의 실적 발표 대기하고 있습니다. 당분간 중립적인 관점에서 조금 지켜보는 것이 좋겠다라는 포인트 잡아주셨어요. 앞서서 말씀을 해주셨지만 오늘 환율 변동성이 상당합니다. 이 원화 강세가 진행이 되고 있고 엔달러 환율이 다시 한번 하락하면서 엔캐리 트레이드에 대한 우려가 심화되고 있는 국면인데요. 아무래도 말씀을 해주셨지만 한번 트라우마가 있으니까 환율 변동성에 더 민감하게 반응을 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유창희 대표님, 시장 바라볼 때 환율 어떤 포인트를 두고 우리가 중점을 두고 살펴보면 좋을까요?
네. 사실은 지난주까지만 보더라도 엔화의 강세보다 원화의 강세가 상당히 덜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히려 그것은 증시에는 긍정적이다라고 봤었던 부분들이 있었거든요.
음.
왜냐면은 어쨌든 우리나라가 일본하고 경쟁하는 제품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엔화 강세가 상대적으로 원화 약세를 하고 대비된다라면 우리나라 제조업 경쟁력이 좀 더 좋아질 수 있기 때문이죠. 근데 오늘 같은 경우는 동반해서 강세를 띠고 있는 것이죠. 특히 오늘 20원 정도 원화가 강세를 띠면서 1330원 초반까지 하락을 한 거, 그 원화가 내려와 있는데, 여기서 추가적으로 원화 강세를 띈다라면 아무래도 제조업 관련해서는 조금은 부정적인 이슈가 될 수 있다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1330원을 지켜진 여부를 좀 보실 필요가 있다 생각하고 있고, 저는 엔캐리 트레이드 청산 관련해서는 어느 정도 시장이 다 물량이 나올 만큼 나오지 않은 생각을 좀 하고 있어요. 그래서 추가적으로 140엔을 위협하는 정도의 모습은 저는 없을 거라 생각하고 있고, 대신에 엔화가 강세를 띠면서 약간의 그 증시를 흔들 수는 있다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예.
그러면 저는 그런 모습이 또 연출되면서 시장이 좀 하락을 좀 크게 보여준다. 그러면서 만약에 종합주가지수가 예를 들어서 뭐 코스피 기준으로 다시 한번 뭐 2550포인트 대, 그러니까 2600포인트를 강하게 이탈하는 모습이 나온다라면 저는 다시 한번 적극적으로 주식을 매수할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상황에서는 약간의 어쨌든 증시가 마음에 들든 안 들든 V자 반등에 성공을 하면서 지난 8월 3일, 8월 5일에 하락했었던 걸 상당 부분 되돌려 놓은 상황이기 때문에 저는 조금은 여기서 약간 높은 변동성 있는 모습들, 그러니까 상승 하락이 반복되는 모습이 나올 거라 보고 있기 때문에 지금은 외부 변수보다도 국내적으로도 조정이 나올 수 있는 위치다.
예.
그래서 약간 현금 비중을 좀 확보해 놓고서는 방향성을 계속해서 체크하셔야 되지 않을까 판단하고 있습니다.
네, 자, 이수페타시스는 두 분의 의견이 엇갈렸습니다. 그래 아울러서 환율도 좀 주시를 해야 한다 말씀해 주셨고요. 자, 다음 종목 바로 보겠습니다. 한농화성인데요. 6거래일 연속 상승세입니다. 자, 두 분의 의견 들어볼게요. 자, 두 분, 여기서 엇갈렸군요. 이권희 대표님은 X를 드셨습니다. 자, 이권희 대표님부터 들어볼게요.
한농화성 지금 뭐 올라오는 이유는 딱 하나죠. 그러니까 뭐 화재 이후로 이제 전기차 화재가 좀 본격적으로 이제 수면 위로 오르면서 사실은 이제 전고체 배터리 관련 종목들이 이제 같이 올라왔는데 워낙 또 많이 빠져 있었고요.
예.
예전에 한번 전고체 배터리 이제 삼성 SDI가 2026년까지 만들겠다라고 했을 때 한농화성이 한 2만 원대, 2만 6천 원대까지 이제 한번 상승을 했다가 뭐 모든 상승분을 다 반납하고 더 많이 빠져 있었기 때문에 올라올 때는 부담이 좀 없었다라고 보시면 되고, 관련된 종목들 다 마찬가지입니다.
네.
뭐 이수 스페셜티 케미칼도 마찬가지고, 그다음에 그 외에 또 레이크 머티리얼즈 이런 종목들도 마찬가지인데 지금 보면 생각보다 반등 정도의 수준이고, 이게 뭐 당장 이거 가지고 이슈는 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뭐 돈 버는 건 아니죠. 지금 현재 뭐 아직 멀었다라고 하고, 지금 오히려 LG에너지솔루션은 29년이나 돼야 만들 수 있다라고 지금 얘기하고 있고,
예.
네.
근데 정부에서 이제 밀어주겠다라고 얘기하니까 올라오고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다른 쪽으로 돈을 벌고 있는 한농 레이크 머티리얼즈 정도만 보는 게 맞지 않나 생각을 하고 있고요.
예.
네.
오히려 한농화성은 너무 테마성이 짙다라는 부분에서는 좀 X를 들었습니다.
예, 자, 지금은 뭐 반등 수준이다. 네, 테마성이 짙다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자, 유창희 대표님은 어떻게 보십니까?
네, 오늘 약간 윗꼬리가 나온 부분들은 좀 시장이 좀 하락을 좀 키우다 보니까 차익성 매물이 좀 나오고 있다 생각 좀 하고 있는데요. 어쨌든 지금 배터리 관련돼서 전기차 phobia가 뭐 있을 정도라고 하면서 계속 안 좋은 뉴스들이 나오고 있죠. 그러면서 그것을 좀 보완하기 위해서, 좀 개선하기 위해서 계속 나오는 게 배터리 관련해서 소비자 선택권을 줘야 된다는 부분들, 혹은 소비자 선택권을 주지 못한다고 하더라도 최소한 제조사는 공개를 해야 된다는 쪽으로 가고 있는 것 같아요.
예.
그게 당연하죠.
네.
배터리 가격이 차량의 40%를 차지하고 있는데 소비자가 어떤 배터리를 쓰는지도 모르는 이러한 이번에 벤츠의 사태가 발생하는 것은 문제가 있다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갔을 때 우리나라 배터리 3사가 조금 수혜를 입을 수 있다 생각하고 있고, 결국엔 이제 화재라는 것이죠. 화재가 한번 나게 된다라면 그 부분이 좀 문제가 되는 것이고, 그래서 전고체 배터리로 좀 빠르게 갈 수 있다는 부분들, 그러면 실적은 안 나온다고 하더라도 어떤 기대감에 의해서 주가는 저는 상승을 좀 더 할 수 있다고 보고 있기 때문에 지금 위치 정도는 한 번 정도는 매수해 볼 수 있는 위치가 아닌가 판단하고 있습니다.
예.
안정성이 부각되는 측면에서 수혜가 예상된다라고 말씀 주셨습니다. 자, 이오플로우에 대해서 또 만나보도록 할 텐데요. 이 종목에 대한 두 분의 의견 들어보겠습니다.
두 분 모두 X 의견 주셨고요. 이건희 대표님 의견 좀 들어볼게요.
<clears throat> 예, 제가 이오플로우를 예전에 한번 탐방을 한번 갔다 왔었는데
네.
뭐 회사 좋습니다. 뭐 다 좋은데 지금 문제는 이오플로우가 원하는 거는 메드트로닉스가 다시 한번 인수해 주기를 바라는 거고, 이오플로우가 지금 다시 이제 급락했다가 살아났던 이유를 보면 결국에 그때 소송 메드트로닉, 그러니까 미국의 이제 경쟁사에 이제 소송이 걸리면서 주가가 빠졌었거든요.
네.
그게 이제 작년 11월 달이었는데 그때 이미 이제 메드트로닉스 쪽에서 인수 의향을 밝히면서 거의 3만 원 근처까지 2만 9천 원까지 상승했다가 이게 이제 취소가 이제 이 특허 관련 소송이 걸리면서 이게 다 빠졌거든요, 사실.
예.
예, 이런 부분들 때문에 다시 올라왔기 때문에 저는 생각보다 좋지 않을 거다. 그 해소가 되긴 했지만 더 올라가긴 어렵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이오플로우에 대해서 의견 들어봤습니다. 저희는 마감 시보 듣고 돌아오겠습니다.